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초코민트입니다. 공지사항을 알려드릴 건데, 매주 월수금 8시 아니면 9시, 6시 그때쯤에, 아니면 10시쯤에 11시 아니면 12시 밤 올라갈 건데, 못 올라갈 때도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그 뭐였더라? 저희 유튜브에 악플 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악플 달면은 그 사람 신고해드릴게요. 뻥이고 그냥 마음속에 담아두고 신고는 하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저거 지금 밥 먹고 있어요. 아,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킨더조이도. 지금 저 집에 혼자 있거든요. 여튼 월수금마다 매주 올라갈 거고, 시간이 변경될 수도 있고 화목에도 올라갈 수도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렇게 올라갈 예정이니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, 저가 아프리카TV는 화목마다 매주 12월 달 빼고 12월 달 빼고 아프리카TV 방송을 할 건데, 그럼 몇 시에 시작하냐면은 오후 5시 30분에 시작합니다. 네, 여기까지 초코민트의 공지사항이었습니다. 안녕.